신뢰와 정직의 아이콘 저희 안녕마이카에서는 꼼꼼한 점검을 통해서 엔진부터 실내 옵션까지 리프트 무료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다 좋은 중고차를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안녕마이카를 잊지 말아주세요.
아, 뭐 하세요, 비님?
와, 대표님 저기 보이세요? 페라리?
아, 지금 계속 요즘에 그거 시기 얼마 안 남으셔갖고 계속 저 타고
우와, 차는 슈퍼카지.
미친놈입니다.
일회용으로 쓸 거냐, 아니면은 좀 계속 계속 탈 거냐, 아, 이런 기로에 많이 서 있잖아요.
아, 계속 탈 거냐.
그죠?
그쵸.
저는 차라리 만족도가 계속 계속 올라가는 차. 자, 오늘 여러분들 제가 라인업 좋다고 했죠.
네.
오늘 준비한 라인업 중에서 아마 그래도 베스트 top 3 안에 들어갑니다.
네.
예, 바로 벤츠 CLA 준비했습니다. 짜잔.
와.
CLS. 아, CLA. 잘못, 죄송합니다. CLS인데 <laughs> 이런, 예. 뒤에 CLA가 있어서 깜빡했네. 자, 오늘 준비한 차 이거 그냥 많이 있잖아요.
이야.
뭐가 이게 특별하다는 거죠?
그죠. CLS 흔하죠.
아니, 페라리랑 어떻게 비교를 한다는 거죠? 아, 여러분들 일단은 끝까지 봐야 돼요, 이 차는. 예, 일단 스펙부터 나갈게요. 2015년 8월에 등록한 16년입니다.
와.
자, 250 디젤 4MATIC입니다. 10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아, 요거 누유나 누수 전혀 없는 풀 베이지 시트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페라리 고급유 넣어야 되고, 연비 안 좋고, 내릴 때 불편하고, 탈 때 불편하고, 보험비 비싸고.
그죠?
벤츠는 일단 기본적으로 사실 이 당시까지만 해도 약간 짱츠 이런 거 없어.
맞아요.
예.
이건 진짜 벤츠.
한국인이 디자인한, 한국인한, 예, 정말 벤츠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이 CLS의 감동 잊지 못하죠.
아, 진짜 미쳤다.
예, 뭐 전면부는 뭐 이미 보시는 것처럼 너무 예쁘죠.
음.
자, multi-beam LED 라이트. 야, 라이트 미쳤죠.
음.
예, 메르세데스 벤츠 딱 로고 딱 써 있으면서. 자, 이건 또 디젤이기 때문에 사륜구동까지 돼서 연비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음.
자, 이제 제 메인 하이라이트인데 아주 아주 예쁜 투톤 컬러로 이렇게 베이지 컬러.
대박. 우와. 와, 아니 갈색이구나.
그렇죠. 이게 약간 원래 이 다음 모델이 요트 베이지가 나오는데 이 베이지 컬러의 어떤 포문을 열었다.
우와. 우와.
아, 예, 사실 이 클래스 이 당시에는 거의 베이지 시트 없거든요.
우와. 네.
브라운 컬러 많았는데 베이지 컬러 시트 포문을 열었다.
와.
여기 문짝에 덮개 이거 딱 없는 frame on frameless.
대박.
그리고 뒷좌석 쫙 보면은, 야, 그러니까 1,000만 원대 여러분들 가성비 있잖아.
아니, 이게 어떻게 1,000만 원대죠?
저거 막 2억 3억 갈 필요 없잖아.
우와.
아, 그냥 이 정도면 여러분들 이게 바로 중고차로 살 때 가장 만족도가 큰 차가 아닐까.
와, 진짜 미쳤다.
벤츠 브랜드면서 안에 실내 베이지 들어가면서 디젤이면서 4륜이면서, 그냥 여기에서 반박할 수 있는 거 해보시면 돼요. 반박할 수 있는 거 거의 없을걸요.
와.
이걸 가지고 디자인을 까고 막 이럴 수도 없고 짱츠라고 하기도 좀 그렇고, 그죠?
우와.
딱 한 가지 뭔가 하면 이제 신형이잖아 나왔잖아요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건 할 말이 없어. 오히려 저는 개인적으로 신형 모델보다 얘가 훨씬 더 예쁘지 않나.
와, 진짜 멋있다. 와.
외관 디자인으로 봤을 때는. 실내는 걔가 더 예쁘죠. 뒤에 이렇게 딱 테일 램프 떨어지는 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약간 이 우아한 디자인, 이 크롬 라인들, 그리고 CLS 약간 이 독보적인, 옛날에는 이제 배기량으로 이렇게 막, 지금은 뭐 400D 뭐 350 막 이렇게 하는데 옛날에는 딱 정직하게 250 디젤 <laughs> 이렇게 다 있는 게 좀 멋있었던 것 같아요. 이런 거 4MATIC 없는 차인데 4MATIC 갖다 붙이고 막 이런 좀 시절이 있었죠.
아, 그죠, 그죠.
실은 이거 19인치, 아 18인치네요. 18인치 285, 35, 18인치. 요거 타보면 어떤 느낌이냐면 살짝 낮게 쫙 깔리면서 코너링도 너무 예술이고 바람 저항 많이 안 받으니까.
오, 대박. 음.
그리고 딱 뒷좌석도 생각보다 저는 괜찮았던 게, CLS 이제 뒷좌석이 좀 최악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여기가 천장 여기가 낮아가지고.
오.
예. 근데 지금 보이시죠? 제가 키가 거의 170 조금 왔다 갔다 하는데, 근데 이 정도에 지금 딱 봤을 때 오, 괜찮잖아.
네. 오.
오, 괜찮아. 아, 근데 진짜 뒤에도 수납 공간도 너무 잘 돼 있고, 예, 수납 공간 너무 잘 돼 있고요.
우와.
이런데 이제 카시트 할 수도 있고, 자녀분들 있는 분도 괜찮을 것 같고, 여기도 에어백 싹 들어가 있어서 안전 이런 것도 너무 좋고, 위에 천장도 다 베이지 컬러로 탁 돼 있어갖고 눈이 약간 환해지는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우와. 우와. 네.
자, 그러면 이제 실내 됐으니까 앞에 한번 보시죠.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지금 일단 가격대가 여러분들 괜찮잖아요.
와, 진짜 이 가격이면 진짜.
네, 이 가격이니까 사실 그 돈시에서 그 돈시 해도 됩니다, 이 차는. 그죠?
진짜.
아니 근데 이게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너무 좋지 않아요? 약간 요런 거는 까르띠에 같은 느낌 이런 거 좀 느낌 나고, 그죠?
음. 네.
이게 오, 뭔가 문양이나 이런 아날로그틱한 게, 그렇지, 시계는 이렇게 만들면 너무 멋있지 않아요?
어, 저.
그리고 이런데 다이얼도 약간 아날로그 느낌 나지만 저는 되게 좋아요.
음.
뭔가 뭐 요즘 나오는 막 그래픽이 너무 화려하고 굉장히 터치가 많은 데 비했을 때 요런 거 옛날 벤츠 느낌 나지만 전혀 촌스럽다는 느낌이 일절 안 듭니다.
음. 네. 네.
에어컨 너무 지금 시원하게 잘 돼 있고, 야, 그때 당시 요 키.
와, 키도 두 개. 그쵸. 이게 벤츠죠.
부의 상징 아닙니까? 이 키가 거의 뭐 메인이었죠. 요 키. 자, 요거 하나, 두 개 들어가 있고요.
와.
요 다이얼, 우리 16도, 18도, 20도 약간 요 느낌 만지는 이 감촉, 요거 되게 좋거든요.
음. 우와.
느꼈을 때 약간 살짝 요 약간 그 다이얼 느꼈을 때 우리 옛날 뭐지? 그 전화기 보면 이렇게 다이얼 이렇게 쭉 돌리고 그 느낌 아시죠?
네.
이렇게 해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
아, 그쵸. 다다다.
이렇게 살짝 돌렸다가 쭉 돌아오고 요 느낌 되게 좋습니다.
<laughs> 와.
버튼 시동도 큼직하게 돼 있어갖고 누가 봐도, 예, 그리고 핸들은 뭐 그냥 3포크 핸들입니다.
음. 네.
이거는 이제 지금 나오는 차도 뭐 예전 차도 뭐 이렇게 요즘은 이제 뭐 잠자리 핸들이네 뭐 하네 뭐 이렇게 하는데, 저는 제가 이 차 이 핸들을 E클래스 때 워낙 오래 타고 만지고 했기 때문에 뭐 전혀 불편한 거 없었고요.
네. 음.
또 타면서도 내구성이 너무 좋았고 하여튼 좋았습니다.
음.
한 가지가 이게 아마 실내등이 요 주광빛인데 요게 좀 LED 조명이면 좀 좋았을 텐데 아마 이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생각보다 되게 따뜻한 느낌이어서 겨울철에 좋습니다.
네.
에어컨인데 너무 시원한데요 지금?
그쵸.
이거 지금 저희가 방금 들어왔는데도 와, 어마어마하게 시원하네.
와. 네. 아, 이게 베이지라 안 뜨거운가 봐요.
시원합니다. 아, 그럴 수 있겠다. 아, 이거 또 헤드레스트.
우와, 진짜 너무 예쁘다.
아니, 이게 지금 1,000만 원대라니까 여러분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눈이 이렇게 축축축축 돌아가지.
네.
이게 만약에 솔직히 지금까지 보신 분들 이게 3,500입니다 그러면 이거 볼까요? 안 보지 않을까요?
그래서요.
이거 그래픽 봐봐. 시간. 여러분의 시간은 중요하고 소중하니까요. 네, 전혀 아깝지 않은 360도 카메라 들어가요?
음. 올라운드 같다.
Around view로요?
예.
그러네.
이야, 진짜.
어뷰도 들어가네. 연비 250.
음.
이거 제가 봤을 때는 250이니까 대략적으로 그래도 한 11, 10, 12 정도 나오지 않을까? 이런 생각합니다.
음.
연비 아직 세팅, 14.3 나오네요.
오.
예, 그쵸? 예, 나쁘지 않다니까?
네.
4륜에 이게 250에 이렇게 대형인데도 14 나오면 괜찮은 거죠.
대형 세단인데.
네, 상당히 괜찮습니다. 메모리 기능, 뭐 전동 시트 기능 싹 들어가 있고, lumbar support 뒤에 뭐 주차 파킹. 그래서 아, 근데 이 차 진짜 내리기 싫다.
음.
차가 너무 좋아서 미친놈입니다.
진짜요. 아, 이대로 퇴근하고 싶어요.
아니, 계기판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날로그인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와, 진짜.
이렇게? 짠.
이게 벤츠지.
야, 근데 오늘 진짜 라인 다 좋다.
네.
지금 방금 저희 좀 아까 봤던 그 파나메라 너무 좋았고, 푸조도 되게 좋았고, 저 지금 벤츠까지 딱 했는데 아직 더 남아있긴 하거든요, 여러분들.
파나메라. 네. 오, 네. 네.
아, 오늘 느낌들이 다 좋아.
네.
아, 다 좋아 진짜로 여러분들.
음.
또 원래 이 차들이 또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지금 영상이 나올지 않는데 보통 요런데 천장 여기도 여기 있죠.
네. 음.
여기 라인들, 여기 라인들이 굉장히 좀 오염된 차가 꽤 많아요, 생각보다.
음. 음.
너무 깨끗해. 베이지 컬러 시트를 이 정도 관리하셨다는 거는 진짜, 예, 어메이징한 겁니다.
음. 우와.
예. 진짜 이거는 관리 특으로 하지 않으면 이렇게 하기 힘들 테니까.
우와.
예, 그렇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내비 라디오인데, 내비는 옛날 내비라서 뭐 크게 제가 봤을 때는 좀 힘드실 것 같고, 근데 여기 보면 라디오 한번 더 볼까?
음.
사장님, 제 이름은 숙자입니다. 근데 엄청 촌스러운 이름인 건 알겠는데.
라디오도 잘 나오고. 그냥 뭐 뭔가 그 불편한 게 없어. 그냥 딱 타면서도 엔진도 그렇고 미션도 아마 이게 아주 부드럽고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 일 다 근무해요.
더할 나위 없는 그런 차량인 것 같아요. 벤츠 CLS입니다. 타이어 한번 보여주시고, 본넷이 안 열어서 다시 한 번만. 자, 엔진 보여드릴게요. 엔진 같은 경우에는 배기량 2143cc 250 블루텍 4륜 들어가 있고요. 엔진은 정숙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준비한 차는 벤츠 CLS인데 앞으로 뒤에 남은 차도 너무 좋은 차 많이 남아있으니까는 끝까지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댓글 안 하시면은 못 보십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다! 대표 전화 주십시오. 저희가 친절하게 차량에 대한 다시 한번 세부 설명 다시 드리도록 하겠고요. 못 오시더라도 저희가 비대면 탁송 할부 가능하고 할부 전액 할부부터 좀 신용 안 좋으신 분들까지 전체적으로 다 도와드릴 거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저번 편에 그 핀 기억나세요? 요트 블루 베이지.
아, 그쵸, 그쵸.
와, 그게 너무, 예, 연락을 많이 주셔서 지금도 연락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와.
근데 제가 똑같은 거를 찾아봤는데 없더라고. 그래서 또 이제 여름도 거의 끝났잖아.
음. 네.
오늘은 까브리올레가 아닌 바로 쿠페 준비했습니다. 자, W213 E400 4MATIC 쿠페입니다.
오.
이번에는 휘발유로 준비했고요. 2017년에 딱 9만 킬로 주행을 했어요. 요트 블루 베이지 1인 소유 차량인데요. 전국에 한 대밖에 없다고 합니다. 누유도 일절 없고요. 자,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전 국민이 다 좋아하는 화이트 컬러, 뭐 다이아몬드 그릴, 전방 레이더 센서, 야, 이거 거의 뭐 공격적인 딱 그 범버, 그릴 딱 여기 보면은 또 약간 AMG 마차위 딱 들어가 있고, 일단 뭐 사실 이거 보려고 한 건 아니니까 자, 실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차요.
요트 블루 베이지입니다.
이야.
전국에 한 대밖에 없는, 한 대밖에 없습니다. 진짜 저희가 다 해도 한 대밖에 없어요.
우와.
뭐 일단 이 차의 가장 큰 장점이죠.
대박. 네.
요트 블루 베이지입니다.
우와.
뒷좌석까지 여기 바닥까지 싹 다 지금 베이지 컬러와 블루로 톤 딱 해가지고 여기 보이시죠?
음.
이 디테일한 거.
네. 우와.
블랙 아니고 예, 블루입니다.
우와, 대박이다.
아주 시원해 보이고 아직 조금 남은 여름, 이제 있을 가을까지 전체적으로 그냥 깔끔 끝장납니다.
네. 네.
딱 봤을 때 그냥 와, 이거는 뭐 안 이쁘다라고 할 수가 없을 정도로, 예, 또 이제 또 쿠페니까 이게 사실 또 특수성이 있잖아요.
네.
예, 또 여기 통풍하고 열선, 메모리 전동, 부메스터 스피커까지 싹 들어가 있고요.
음. 와, 풀옵션이네.
예, 이거는 또 딱 한 분밖에, 죄송하지만 이것도 한 분밖에는 저희가 하실 수가 없습니다. 딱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러면 전번이니까 4,400이었는데 이거 왜 이렇게 저렴하죠?
네.
아, 이건 안타깝게도 뒤쪽에 살짝 요만큼 살짝 데미지가 있어서 그거 감안하셔서 저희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뒤에 트렁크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E400입니다. 예, 시끄럽지 않은 휘발유 모델에, 예, 전동 트렁크 딱 들어가 있고요.
와.
안쪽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처음에 봤던 키트, 이때 당시에도 사실은 거의 인디오더 수준이었기 때문에 대기기간도 되게 길었을 거고, 또 지금 중고차로도 그냥 이 쿠페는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오.
근데 이 쿠페면서 요트 블루 베이지는 한 대밖에 없어요.
맞아요.
아, 진짜 한 대밖에 없었어요.
네.
한 대. 거의 다 1인 소유주였기 때문에 1인 차주분이 아주 지극정성으로 관리하면서 타지 않았을까.
음. 네.
아마 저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측면 쪽 볼게요. 와, 이런데 사이드 쪽에 범퍼 미쳤죠?
와.
너무 멋있죠? 아, 이게 E400 딱 되어 있고, 아, 휠이 진짜 기깔나네요.
네. 너무 이쁘다.
너무 멋있다. 근데 여기 안에 보면은 또 멋있는 게 와이드 피콕 딱 요 전자계기판부터 시작해 가지고, 예, 차선 이탈하고 쫙 들어가 있고, 옆에 보면 전동 telescopic하고 딱 들어가 있고, 핸들까지 지금 보이시죠?
오. 와.
예, 베이지 핸들입니다.
와, 너무 이쁘다.
요게 지금 살짝 이제 때 묻을까봐 저희가 비닐로 이렇게 해놨는데 안에도 진짜 환상이고, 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 네.
벨트.
우와.
그리고 이게 사실 뒷좌석도 보면은 전번 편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괜찮아요.
네.
이게 충분히 뒷좌석에도 성인이 탈 수 있을 정도의 공간이, 제가 한번 타볼게요.
음.
나오기 때문에. 와, 안에 에어컨 너무 시원한데?
네.
야, 동굴이야, 동굴.
오.
와.
와.
여기도 이제 뒤에 거리 딱 돼요.
부메스터.
아, 뒤에 좌석에 타도 좀 미안하지 않아. 원래 다른 차 같은 경우에 지금 이게 안에가 우웅 울리거든요.
아, 진짜요? 오.
이게 지금 음성으로 들지 모르는데 이 진짜 동굴 같아.
네. 음.
여기도 똑같이 여기에 통풍하고 이렇게 열선, 조수석 walk-in device하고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 딱 들어가 있고 메모리 전동 들어가 있습니다.
음.
아니, 실내 타보시죠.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직도 안 누르셨어요? 그 후방 카메라 한번 볼게요. 카메라 보면은, 예, 어브뷰하고, 예, 카본, 예, 그리고 리얼인지 모르겠습니다.
와, 어라운드. 오.
이제 내비게이션, 라디오, 니비디오 이거 됐고, 이건 다 똑같죠.
네.
자, 그리고 이제 우리 벤츠 하면 떠오르는 바로 ambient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Ambient.
ambient가 라이트 설정창에 들어가서 지금 이게 낮이라서 엄청 지금 밝습니다.
네.
엄청나게 밝은데 이거 지금 켜져 있는데 지금, 예, 나오는데 지금 이게 밖에가 워낙 밝아서 이게 제가 선루프를 좀 닫아 볼게요.
아, 나오네, 나오네. 오, 네.
예, 이 차가 지금 와, 그냥 환상입니다. 여기서 좀 안타까운 건 송풍구까지 딱 사이즈 맞추면 좋긴 한데, 이것도 뭐 그 비용 비싸지 않으니까, 예, 따로 나중에 장착하셔도 이쁘실 것 같고, 나는 그런 것보다는 그냥 순정 오리지널 그대로 좋아하시면 그냥 그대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자, 그리고 계기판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예, 9만 킬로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9만 킬로, 9만 890km. 아, 요거는 이제 공기압이 좀 떨어져 있어서 요거는 저희가 좀 촬영 끝나고 바로 가서 공기압 체크해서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핸들 리모컨하고 다 들어가 있고요. 헤드업 디스플레이어, 블랙박스 쫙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하고 키, 이렇게 키. 그리고 안쪽에 와, 여기도 다 베이지네요.
그러니까요. 와, 진짜.
야, 진짜 옛날에 제가 이 컬러 보고 아, 진짜 너무 예쁘다.
네.
와, 이거는 뭐 말이 필요 없다 막 이런 생각했었는데 이제는 가격대 웬만하면 살 수 있는 가격대에 들어갔잖아요.
음. 그쵸, 그쵸, 그쵸.
그래서 괜찮은 거야. 또 계기판도 모드가 이렇게 세 가지로 스포츠, 뭐 progressive까지 해서 좀 내가 원하는 이렇게 컬러랑 이렇게 보일 수 있게끔 계기판 디스플레이도 화려하게 딱 돼 있어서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음.
3포크 핸들에 paddle shift 들어가 있고요. 그렇죠? 그리고 여기 차간거리 조절할 수 있는 ACC 기능 들어가 있고, 크루즈 기능, 그리고 옆에 이쪽에 보면 오토 라이트 기능하고, 이쪽에는 벤츠니까 기본적으로 하이패스 있는 거 딱 되어 있죠.
음. 우와. 네. 네.
네, 기가 막히네요.
이야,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야, 좋다. 여기 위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깔끔하게 지금 유리 콕이라던가 이런 것도 전혀 없고, 위에 대시보드도 거의 때가 안 타가지고 너무 깨끗하고, 자, 제일 중요한 거 우리 또 부메스터 스피커 사운드 엄청 좋거든요.
네.
한번 들어볼게요.
오. 오.
자, 에코 모드하고 뭐 컴포트, 그 다음에 이제 스포츠 모드까지 총 이렇게 스포츠 플러스까지 아마 있죠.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저번 편에 그 요트 블루 베이지 그거 놓치신 분들 이번 편에 이거 보시고 이번 편에도 놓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이게 가격대도 3천만 원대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범접할 수 있는 괜찮은 가격대예요.
음.
그렇죠? 저희 안녕마이카는 월화수목금토 일 다 근무해요. 솔직히 컨버는 좀 그래 오바야 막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도 가격대도 4천 넘어가니까 거의 5천 가까이 됐단 말이에요. 취등록세 포함하면. 이거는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취등록세 포함해서 4천만 원대면은 예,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1인 관리 소유의 이 쿠페, 거기에 4륜까지 들어가 있고요. 화이트 컬러의 요트 블루 베이지 들어가 있습니다. 2017년식에 딱 키로수 좋은 9만 킬로고 누유나 누수 전혀 없는, 전국에 딱 한 대밖에 없는 요트 블루 베이지 저희가 갖고 왔습니다, 여러분들. 아, 이제 피디님하고 또 둘이서 가위바위보를 해야 되나 또 누가 먼저 총대를 매고 지르면 그 다음에는 이제 뭐 알아서 어떻게 되겠죠. <laughs> 그래서 안 되면 저희끼리 반반씩이라도 해가지고 밀어넣죠. 따봉에 따봉에 쌍따봉 뭐 이렇게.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이거 와이프분들 너무 좋아할 것 같고, 뭐 그냥 혼자 타고 다니시는 분들 너무 괜찮을 것 같고, 또 약간 가을까지 겨울까지 스포츠 감성 느끼시는 분들에게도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전국 어디든 비대면 탁송 할부 가능하고요. 직접 오셔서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알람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할부 전액부터 저 신용자까지 전부 다 가능하기 때문에 여유롭게 저희가 한도 필요하신 분들도 최대한 맞춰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쿠페 진짜 요트 블루베지 아니었으면 쳐다도 안 받았을 텐데 <laughs> 갖고 싶다. 예, 감사합니다.